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8 내가 와서 그들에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.
음,
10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.
음,
9 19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저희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 듣지 아니하면 내 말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.
음, 음,
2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. 그가 대답하되 지팡이니이다.
음,
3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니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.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.
아.
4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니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내가 아노라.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.